네, 팔자입니다. 네, 티디에스팜이죠. 경피 약물 전달 시스템. 가벼울 경자인가요? 네, 꼭 이렇게 어려운 말을 만들어서 써야 되나요? <laughs> 네. 더 쉬운 말이 없을까요? 파스, 파스, 파스 좀 그런가? <laughs> 네, 어감이 너무. 네, 하여간 뭐 확약이 39% 나왔고요. 확약이 양호하게 나왔죠. 유통비율은 18.22%. 네, 이걸 했어야 하나요? 네, 시총이 얼마 안 되고 21일 상장이죠. 시총이 얼마 안 되고 뭐 사실 배정이 얼마 안 돼가지고 돈도 없고 해서 청약을 건너뛴 거죠, 사실상. 한투고 공모가가 밴드 상단이 10,700원인데 13,000원에 결정이 됐었죠. 배정은 실권 없이 다 됐고요. 우리 사주 뭐 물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균등은 50주 청약한 분들이 네, 22만 건인데 9만 5천 건만 배정이 됐죠. 40% 조금 넘는 수준이죠. 네. 확약은 네, 한 39% 들어왔죠. 이건 미확약이고요. 전체 물량에 보면은 3개월이 제일 많고요. 나머지는 고만고만하고, 최초 유통 가능 물량이 23%고요. 그 중에 공모주주가 17.61%, 한 6% 정도가 구주주민, 네, VC들 물량이고, 네, 이 물량이죠. 네. 네, 주식수 553만 주, 13,000원 기준으로, 네, 720억이고요. 했어야 하나요? 계속. <laughs> 네, 근데 배정이 없기 때문에 해도 매출 배정도 못 받고, 네, 기관 최종 확약이 28만 1000주, 네, 39% 네, 확약이 나왔고요. 수요예측 때 3%보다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. 네, 100만 주, 135. 네, 웬만한 스펙들 유통 가능 물량 정도밖에 안 돼요. 유통 가능 비율은 18.22%, 빨조비도 2.14, 양호하죠. 네, 잘 가겠죠. 설마 이것까지 잘 안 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시총도 작고 그런데. 참고로 손익계산서 재무제표를 보면요. 단위 100만이고요. 73억, 74억. 네, 1분기, 1분기, 1분기끼리 이렇게 비교해놨네요. 네, 2023년도에 300억 정도 되고요. 22년도에 225억, 21년도에 198억이죠. 한 300억 정도 된다. 네, 그렇게 보면 되고요. 연매출이. 순이익은 뭐 21년도에 네, 20억이고, 20억, 33억, 34억, 46억. 양호하죠. 11억, 1분기 11억이니까 곱하기 4 하면은 뭐 44억 조금 줄어든 감도 있는데 양호하게 수익이 나는 업체다. 그리고 시총이 얼마 안 된다. 네, 뭐 균등밖에 안 했는데 몇 주 받았는지 모르겠네요. 네, <laughs> 잘 열어보질 않아가지고. 이게 상장에다 좀 잘 가야지, 네, 주식도 까는 재미가 있는데, 네, <laughs> 상장에다 잘 안 가니까 이게 배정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상장일 아침에 돼서야 계좌를 열어보곤 하죠. 거의 뭐 이번 주를 기점으로, 네, 휴가도 다 끝나고 이제 정신 차리고, 네, 거래도 열심히 하고 이벤트도 집중해서 하고 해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